렐레. 이번 판에는 렉사이 정글입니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상대정글 샤코의 카시, 케일, 뭐 너무 건방진 아까 원거리 촉촉이 조합이거든요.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진짜 불편한 조합인 것 같아요. 저거 저렇게, 아 다행이다. 우리도 쉔이 있어서 다행이에요. 만약에 쉔이 없었다면 근처 챔피언이 저밖에 없어서 들어가서 일방적으로 네 명한테 poking을 맞다가 터질 그런 약간 불쌍한 렉사이가 될 수도 있었는데, 일단 제 생각에는 케일을 완전히 뭉개놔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요새 시대가 어느 때인데 감히 케일을 뽑아서 무난한 왕귀 캐리를 하려고 하는데, 어차피 저희 편 미드가 블라디미르라서 솔직히 블라디미르는 블라디미르 미드를 하는 것 자체는 굉장히 민폐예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그냥 블라디미르 같은 경우에는 진짜 초반에 아무것도 이 대이 싸움도 안 되고 그냥 솔직히 말씀드리면 좀 이기적인 사람들이 미드 블라디미르를 많이 합니다. 블라디미르 굉장히 싫어하는데 어쩔 수 없이 top bottom 위주로 해야 될 것 같아요. bottom 럭포터네. 내가 싫어하는 챔피언이 두 개나 나왔네, 나왔네요. 근데 괜찮아요. 일단 빨리 레드 먹어주고요. 오 뭐야, 럭스 뭐야. 근데 럭포터를 하는 사람 중에서 이거 한 대 맞아주는 사람 처음 봤는데? 미쳤는데요? 럭포터 아주 제대로 된 럭포터입니다. 어? 샤코 혼자 시작했나 보네. 근데 요새 저거 약간 뻔해가지고 생각하긴 해야 되는데
퍼스트 블러드.
결국 죽으셨네. 괜찮아요. 저희 형님들이 그래도 아주 제법 귀엽게 leash를 잘해주셨기 때문에 자, 이따가 은혜를 갚으러 가면 돼요. 최대한 빨리 정글에 먹으면서 상황을 살핍니다. 케일이 보니까는 약간 버틴, 버티는, 무작정 버티는 식으로 게임하는 녀석은 아니에요. 약간 어느 정도의 딜교환을 하면서 자존심이 좀 있는 녀석 같거든요. 제 생각엔 바로 땅굴 파서 멍청하게 라인을 밀고 있죠. 바로 땅굴 파서 조져야 될 것 같아요. 저 귀여운 두더지가 바로 갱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어, 어? 뒤지셔야죠. 어떻게 살아가시려고 그러세요? 어, 이거 라인 밀어주지 말까? 그냥 어차피 라인 밀기에는 라인이 너무 많아서 그냥 빼고요. 여기서 기다렸다가 멍청하게 캐리 테를 타고 오는 걸 한 번 더 노리는 것도 괜찮아요. 그 사이에 전 샤코에 아주 맛있는 골렘을 살짝 건드려봐야 될 것 같아요. 없네요. 일단 아래쪽 바위에 먹으면 돼요. 샤코가 근데 이렇게까지 풀캠프를 한다고? 제법 귀엽습니다. 여기다가 미리 땅굴 파, 파준 다음에 바로 귀엽게 아, 바위게 먹었고 케일이 텔 아끼네요. 원래 텔을 쓸 법한데 텔을 지금 아끼고 있어요. 하지만 와드를 지금 안 받고 있죠. 오자, 오자마자 와드를 박아야 될 텐데 말이에요. 바로 이쪽으로 땅굴 판 다음에 다시 한번 뒷갱을 준비합니다. 이런 식으로. 렉사이는 미친 필살기 점멸 들어올리기 스킬이 있기 때문에 앞에서 거슬리는 순간 바로 저 원콤을 내서 작살을 내버리는 거예요. 그럼 저 아주 귀엽게도 자기 파트로 바로 올릴게요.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너무 건방지거든. 감히 케일을 top을 픽한다는 것 자체가 좀 혼이 잔뜩 나야 되는 상황이긴 합니다. 텔 아껴서 그래도 뭐 바로 텔 타고 분노의 텔 타신 것 같은데, 잠깐만, bottom 괜찮나? 너무 추-, 너무 추격 아니야? <clears throat> 이 다음에 제 생각에는요, 그냥 골렘까지 먹으면서 살짝 각을 봐. 근데 bottom 어차피 집 가겠다 이거. 그냥 골렘 먹을게요. 스마를 빨리 좀 만드는 게 중요해서 스마 그냥 빨리 써주고요. 빨리 빨리 챙겨가지고 업그레이드 하는 게 낫거든요. 이즈카르마면 솔직히 좀 생존 특화, 생존에 특화되어 있는 녀석들이라서 약간 좀 가서 봐주기가 좀 애매하긴 해요. 카시오페아 육 레벨 되기 전에 그래도 한번 좀 손을 내주고 싶, 플래시라도 좀 빼주고 싶긴 하거든요. 잠깐만요. 각이 근데 이거는 진짜 블라디가 아무 갱홍이 안 되는 챔피언이라서 봐봐요. 진짜 갱홍을 안 하고 있죠. 아주 역겹습니다. 이런 식으로 마무리를 해주는 거예요. 바로 저의 땅굴 숨어서 독백기로 죽여버리는 거예요. 블라디미르는 지금 아무것도 안 하다가 그냥 꿀을 빨았죠. 아주 역겨운 스타일입니다. 그래도 뭐 뒤늦게라도 와서 안 될 거라고 생각하셨나봐요. 음, 샤코 저기 있네요. 이거 먹어주고 일단 leveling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솔직히 말씀드리면 leveling보다는 좀 갱 위주로 플레이했거든요. 근데 렉사이가 원래 멍청하게 풀캠프하는 챔피언이 아니라서 그냥 갱 위주로 좀 해주고, top에서 도움피가 또 찍네요. 제가 봤을 때 신형님은 지금 완전히 K를 으깨버리고 싶으신 것 같아요. 육 레벨 되기 전에 하지만 으깨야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바로 제가 미리 딱 파놓은 땅굴 파고 귀엽게 들어간 다음에 생활 하나 봐가지고, 잠깐만요. 와드가 안 돼 있는데 저렇게 살린다고? 있을 수 없는 일인데.
저는 이렇게 바위게 먹으러 갈게요. 너무 살인다? 뭐하죠? 저의 부들대벌 한번 그냥 보여줘본 본 것 뿐이에요. 바로 이쪽 바위게 먹으러 갈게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 케일이 사실 쉔한테 거리를 안 주면 나도 플래시가 없는 상황이어서 좀 가서 대놓고 잡기는 쉽진 않아. 카시오페아가 어디 갔죠? 자, 렌즈 돌리면서 이쪽으로 들어가 보고요. 어차피 샤코는 선레드를 시작했었기 때문에 기다렸다가 레드 빼먹고 이거 십 초 뒤에 바로 나오거든요? 잠깐만요. 뭐하죠? 이거 렉사이 이거 이거 K 그 쉔이 궁 있어서 그냥 먹고 싶은데 일단 샤코가 저기서 얼 타고 있거든요. 지금 빼먹어야 돼요. 빼먹어야 되는 타이밍이에요. 빼먹고 육 레벨 찍어야 됩니다. 샤코가 얼 타는 사이에 전 이득을 챙겨야 돼요. 그렇죠. 이 다음에 그냥 뺄게요. 너건 이미 내가 먹었어요. 이미 땅굴 파고 바로 유유하게 도망가면 그만이거든. 그래도 어그로 잘 끌었다 top에서. 네, 블루 먹을게. 샤코가 근데 렉사이한테 좀 쫄았나봐. 샤코로 렉사이 한 상대로 역법을 한다고? 렉사이가 원래 좀 무서운 챔피언이긴 하지. 아, 너무 건방져. 얘 그냥 죽여버려야 될 것 같아요. 빼자 그냥. 나이스. 카시오페아가 텔까지 봐주고 있을 줄은 몰랐는데 이렇게 되면 전 이쪽에서 기다리고 있다가 카시오페아를 노리고 싶은데 일단 발자국 냄새를 좀 맡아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발자국 냄새 맡은 뒤에 바로 죽여버리는 거예요. 이렇게 말이에요. 이미 뒤졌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게 바로 저의 귀여운 렉사이의 아주 귀여운 땅굴 어택이거든요. 숨어있다가 발자국 냄새를 맡고 죽여버리는 게 렉사이의 특기이기 때문에 저한테 거리를 주는 순간 좆된 겁니다. 왜냐면 케일이 하루 종일 사려서 이건 그냥 솔직히 이거 그냥 전령 보는 게 낫거든요. 케일이 좀 게임 또 노잼으로 스타일이란 말이야. 그렇게 되면 카시가 개빡치는 거예요. 괜히 케일 도와주러 왔다가 자기만 허리 끌려, 끊겨서 죽였, 죽었거든요. 분노가 폭발하기 직전일 거예요. 하지만 원래 남을 도와주려고 하면은 그 사람이 대신 뒤져야 되는 게 국룰이거든요. 샤코가 지금 용을 먹은 것 같아요.
블라디미르 형님은 솔직히 기분 아주 좋죠. 미드에서 씨에스만 먹고 있을 뿐인데, 아 뭐야, 저거 귀엽게 화장을 저한테 레드가 뺏겼다고 아주 부들대면서 제 위쪽에 보이자마자 눈에 불을 켜고 들어온 것 같아요. 귀여운 녀석입니다. 하지만 멍청한 카시오페아는 지금 궁도 없고 와드도 안 박은 상태죠. 한번 더 맛을 보여주려고 했는데 바로 빼네요. bottom을 한번 봐줄까? bottom이 조금 럭스가 이 킬이라서 어? 샤코가 내 골렘까지 먹어버렸다고? 좀 화가 나는데? 근데 플래시 미친, 뭐 전면 빠졌네요. 플래시 미친 땅굴 파고 위로 올라가기로 이런 식으로 그냥 죽여버려야 될 것 같아요. 뒤지세요. 제가 렉사이는 항상 기회를 엿보고 있습니다. 이 다음에 저는 형님들 bottom에서 또 저한테 퍼펙트 갱홍을 했, 아니 저, 저한테 퍼펙트한, 어 미안, 대포는 먹으면 안 돼요. 저한테 퍼펙트한 아주 귀여운 leash를 해줬던 것에 대한 바로 은혜를 갚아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 바로 이런 식으로 해준 다음에 뭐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바로 이런 식으로. 어, 신형 고맙다. 어, 근데 샤코 분신으로 좀 약간 귀엽, 제법 귀여운 짓을 잘했네? 어, 쉔형 나이스 테, 아니 나이스 궁. 어, 어, 잠깐만, 좆된 거, 좆된 거, 좆된 거 같아요. 눈치채고 있었구나. <laughs> 도망갈게요. 왜 이렇게 깝치려고 하죠? 뒤지고 싶으신가? 오, 쉔형 바로 집도조차도 도착하지 않고 바로 top에 텔 타버리는 센스. 저런 형님이 쉔을 플레이해야 되거든요. 다른 사람 쉔 하면 안 돼요. 저런 마음씨가 있어야 돼. 근데 솔직히 내가 top 이 정도 봐줬으면 나한테 한번 궁 써줄 법 하긴 하죠. 이 다음에 이제 저는 형님들 아주 기분 좋은 집에 가면 자기개발톱이 나오기 때문에 이제부터 사실 시작이라고 볼 수 있죠. 이 다음에 바로 롱 소드 두 개 더 사주고 자기개발톱 이 번에다가 장착시킨 다음에 이제부터 약간 날카로운 이빨을 하나 더 가, 가지게 된 거예요. 최강의 무기를 하나 더 장착한 거기 때문에 더욱 무서워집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붙어줄게요. 뭔데 케일 폐기물이라고 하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뭔데 케일 폐기물이라고 하냐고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뒤질래요? 안 맞나? 까비다. 궁극기 쿨 타임이 약간 아쉬웠네.
이거 카시오페아 올 것 같은데 살짝 도망가자. 아, 근데 이게 자기개발톱을 쓰려고 그랬는데 자기개발톱, 아, 아니다. 자기개발톱을 먼저 써도 사실 상황이 크게 달라졌을 것 같진 않아요. 근데 케일이 지금 플래시를 빼놓은 상황인데 저렇게 앞에서 나댄다? 있을 수가 없는 일이거든요. 저희 귀여운 두더지는 또다시 갱을 갈 수밖에 없는 거죠. 바로 자기개발톱 에어본을 죽여버리는 거예요. 깔끔하게. <clears throat> 케일은 저기 중밀라라서 밀 수밖에 없었던 건데 어림없는 소리거든. 바로 정글림 먹을게요. 우리 귀여운 렉사이는 여기서 바로 쓰리싸. 아, 뭐야 얘 왜 안 맞아요? 버그인가? 먹어주고. 카시오페아도 이제 슬슬 날 두려워할 때가 됐거든요. 저의 땅굴벌레가 끊임없이 갱을 가졌기 때문에 슬슬 쫄았을 거거든요. 한번 갱 한번 더 할까? 아니다. 이제 블라디미르가 완전히 앞서기 때문에 뭐 굳이 그렇게까지 갈 필요는 없거든요. 뭐야? 멍청한 멍청한 렉사이가 지금 내비게이션이 살짝 고장났습니다. 그냥 부들대죠 렉사이. 바로 bottom 찔러줄게요. 저렇게 앞에서 나댄다? 블라디 형도 이제 드디어 로밍을 다니기로 정신을 차렸구나. 나이스 전멸 갱. 어, 저거 뭐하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쵸. 샤코는 족밥이죠. 바로 이런 식으로 샤코를 죽여버리는 거예요. 저를 상대로는 도망갈 수가 없거든요.
제압되었습니다.
멍청한 분신도 터트립니다 그냥. 그 다음에 바로 욕 먹을게요. 뭐야 뭐야 bottom 오히려 손해봤는데? 블라디미르 오히려 갱 가서 대가리가 깨져버렸는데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 미안! 와드가 돼 있었구나. 뺄게요 그냥. 카시오페아 저기 있거든요? 렉사이가 이런 게 좋아. 뭐야 이거 왜 안 맞아요? 렉사이가 아주 역겨운. 뭐야 이거. 아, 샤코가 내 거 빼먹고 여기서 저한테 뒤진 거구나. 심하게 건방진 녀석이네. 얘가 제가 봤을 때는요, 자기 버프가 뺏기는 걸 참지를 못하는 친구 같아요. 시간방을 떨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 와드라서 그냥 집에 가야겠다. 욕먹긴 좀 힘들 것 같아. 얘 또 나 집 가는 거 방해하려고 한다. 앞비전 안 하냐? 하고 싶을 텐데. 베인이 앞에서 또 깐, 깐죽거리고 있는 거 보면은 또 앞비전 하고 싶은 게 원래 사람 마음인데 안 하면 말고. 신발을 형님들 그냥 헤르메스를 올릴게요.
제 생각에는 지금 쉔이 궁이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용 쪽에서 한번 좀 싸워줘야 될 것 같거든요. 지금 샤코가 내가 봤을 때 너무 무지성급으로 자꾸 오브젝트를 치고 자꾸 카정을 치는데 지금 아무래도 그냥
제압되었습니다.
못 잡을 것 같아. 나이스. 연계 씨씨 연계 좋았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카시가 좀 자꾸 거슬리게 하네. 일단 라인 밀어봐. 일로, 일로 뒤로 돌아갈 수밖에 없을 텐데. 맞았지? 어? 이걸, 이걸 그 사이에 먹었네. 역시 카시오페아다. 근데 그 사이에 미드 라인 내가 돌아가기 위해서 개박히고 있죠. 이런 게 은근 형님들 아주 사소한 거지만 상대 기분 아주 잡치게 하는 플레이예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쟤 살아남을 수 있냐? 어, 여기 있구나. 귀여운 녀석. 아, 까비. 아, 이거 맞았으면 그냥 바로, 바로 미친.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나이스 럭스 궁. 샤코 지금 블루도 있는 것 같거든요? 카시오페아 그 사이에 안 먹었으면 있는데 한번 들어가 볼까? <clears throat> 아니, 여기 숨어있다가 그냥 바로 덮치는 식으로, 속박만 맞으면 바로 덮치는 식으로 한번 해볼게요.
적을 전설
대신 맞아줄게요. 바로 땅굴에 숨었다가 다시 올라가고 비엔한테 킬 양보 해줄게요. 살짝 아쉽네. 속박이, 첫 속박이 맞았으면 좀 편하게 잡았을 텐데. 샤코 무슨 뭐 jungling 먹는데 뭐고. Jungling 참 잘 먹습니다. 또 내 거 위쪽 각도 정글 가장 치고 있는 거 아니야? 저 녀석 지금 갱을 안 다니고 이상한 jungling 먹는데 지금 환장해버렸어요, 형님들. 아, 근데 이거 내가 뭐 나쁘지 않네. 방금 전에 베인도 킬 좀 넉넉하게 먹어주고 블라디도 킬 먹었기 때문에. <clears throat> 렉사이는 솔직히 레벨에 너무 형님들 집착 안 해도 돼요. 그렇게 레벨 많이 올린다고 후반까지도 엄청 좋은 챔피언은 솔직히 아니거든요. 약간 초중반에 쇼부 봐야 되는 챔피언이기 때문에 leveling보다는 게임 아주 터트려버리는 식의 게임 플레이가 더 중요합니다. 이거는 두꺼비 먹지 말고 바로 포탑 쪽 붙을게요. 살짝 지금 쉔 형님이 몇 번 도움을 주러 나오셔가지고 상황이 좀 불편해 보이시거든요.
제압되었습니다.
<clears throat> 뒤져라! 어, 이거, 어, 이거 어디 도망간다. 아, 이거 뭐야 이거. 아, 아, 역겨운 분신 뒤에서 계속 깝칩니다. 어차피 근데 샤코는 죽은 운명이었어요. 이쪽 바위게 먹고 전령 칠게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샤코 녀석 제법 자꾸 저랑 동선이 겹치는데, 근데 우리 편 왜 이렇게 불리한 것 같죠? 뭔가 끌려다니는 느낌이냐? 이때 있어서 빨리 전령을 쳐서 포탈 부시는 식의 플레이가 중요할 것 같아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뭔가 끌려다니는 느낌이거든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왜냐면 지금 bottom이 아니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좀 밀어야 될 것 같아요. 먹어주고 바로 블루랑 두꺼비까지 먹은 다음에, 아, 근데 이거, 이거 얘네가 좀 후반 조합이 좀 좋아서 카시도 후반챔이고 카르마도 달고 있어가지고 좀 불편하긴 하거든요. 이거 K를 지금 사이드에서 일 대일로 이길 수 있는 사람이 사실 없어요. 뭐하죠? Q 쏴봐. 안 쏴? 신이 아주 잔뜩 났구나. 피해주고요. 이길 준비하셔야죠. 뒤지세요 이 자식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디 지금 자꾸 최강인 척하고. 근데 K라는 애들이 원래 좀 자폭식으로 좀 역겹게 게임하는 애들이 많거든요. 어차피 약간 야쏘 같은 느낌이거든요. 에이피 야쏘. 어차피 레벨업 하면은 세지다 보니까 계속 죽으면서 약간 가미, 카미카제식으로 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clears throat> 뭐야. 어이구 어이구. 웅덩이를 갑자기 왜 쓰셨을까? 뭐 잘못 누르셨나? <laughs> 생각할 수 있는 최가, 최악의 수로 죽어버리셨네. 아, 근데 아무튼 느낌이 지금 안 좋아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중에 뭐 우리 베인 충 베인 형님께서 뭔가 보여주셔야 돼.
아군이 당했습니다.
우리도 근데 블라디 베인이라서 샤, 뭐야, 샤코 갑자기 킬스탁 역겹다?
제압되었습니다.
갑자기 샤코 갑자기 가서 설거 잔설거지 하면서 갑자기 킬 챙기면서 갑자기 센 척하고 있거든요?
<clears throat> 샤코가 근데 좀 용 같은 걸 좀 신경을 많이 쓰네. 그래도 일단 미드 라인 내가 밀어놔야겠다 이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top도 우리 지금 부서졌거든요. mid 라인 먼저 밀어놓고 mid 막는 사이에 한번 노려봐야 될 것 같아요. 아, 살짝 위험한 타이밍, 살짝 위험한 판단이긴 한데,
흔들리지 말아요.
아, 궁 쓰는 건 에바고요.
라스리안 온.
뺄게요. 블라디 뭐 보여줄 수 있나?
집중하세요.
아, 이거 죽은 것 같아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우리 베인이 와줄 생각이 없었어. 그냥 bottom 라인 계속 달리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거 용 줘야겠는데? 이 형님 왜 이렇게 갑자기 합류를 안 하시죠? 뭐 불만이 좀 생기신 것 같아요. 그냥 약간 고의적인 그거 파-, 플레이거든요. 어, 갑자기 이게 뭔가 게임이 불리한 느낌이라고 했잖아요, 제가. 이거 진짜 뭔가 이상해요. 뒤지세요. 자꾸 앞에서 설치는 거예요. 이 이즈리얼 하는 때도 또 좀 항상 거슬리기 때문에 기회를 엿봐야 됩니다.
라 엘레사비 흔들리지 말아요.
왜 이렇게 깝치는 거야? 루시 고맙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평화가 함께.
<clears throat> 깝치면 다 죽이면 돼요. 근데 우리 베인은 왜 이렇게 합류할 생각이 없어 보이지? 이 다음에 멍청한 샤코의 분신은 무시하고 샤코의 모든 정글 다 빼먹어야 됩니다. 얘가 참 정글 깨끗하게 잘 먹어요. 그러면 그냥 카시오페아 하는 형님들 무시하고 그냥 여기서 같이 타워나 두들길게요. 그걸 줄 수 있나? 너무, 너무 위험한 구역이긴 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 뭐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바위게 먹고 집 갔다 올게요. 베인이 좀 합류를 좀 해줘야 될 것 같은데 이제 슬슬. 미드 커버 해야 되거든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넌 내가 궁 있었으면 죽었다 이제야.
<clears throat> 칼라브리까지 먹고, 제 생각에는 이거 템을 뭐야, 이 멍청한 두더지가. 템을 형님들 멍청한 스테락을 올릴 게 아니고 그냥 극, 완전 극딜로 갔었어야 됐을 거, 될 것 같아요. 스테락만 가고 그 다음에 약간 중무 이런 거 올려주면 괜찮을 것 같은데 마, 마법딜이 좀 세긴 세거든요. 제가 지금 마법딜도 좀 세고 근데 좀 여러가지로 좀 딜은 좀 딜이 좀 잘 나오는 조합이어서. 카시오페아 씨에스 이백십 개 제법 많이 먹었네. 케일이 근데 에이디로 갔네. 형 중무가 나 역시 좋은 선택인 것 같아요.
옛날에 히마르스탄
일단 피해주고. 어, 소용없어요. 저 살아가야 되거든요. 피해주고. 어, 니가 나, 뭐 여기서 나, 너가 나 너 노린다. 역겨운 샤코가 저기서 저한테 암살각을 보고 있는 것 같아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바로 가면 되는데 일단 베인이 와줘야 돼요. 콩 하나 봐가지고. 카르마는 겁대가리가 너무 없다니까 진짜로. 자기, 자, 자기, 자기, 자기한테 쉴드 쓰면서 몇 번 살아갔다 그래가지고 자기가 지금 굉장히 발이 빠른 척하고 있거든요. 두꺼비 먹을게요. 십육 레벨 찍는 게 좋을 것 같아. 어차피 용을 좀 의도치 않게 몇 번 뺏겨서 사용 보기는 좀 힘들거든요. 차라리 진짜 장로용을 준비하던가 해야 되고요. 집에 가서 형님들 솔직히 지금 타이밍에는 초식이 하나 사주는 게 더 베스트긴 해요. 초식이 하나 사가지고 한번 버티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어차피 일단 가엔도 올릴 생각이 있어서, 아니면 초식에 솔직히 쓰다 팔, 팔아도 되고요. 어차피 돈이 많아서 상관없습니다. 수은 같은 거 올리기는 좀 그렇거든요. 어차피 지금 밤의 끝자락도 올린 마당에 수은까지는 좀 에바고요. 일단 쉔 궁 있으니까 한번 과감하게 한번 해볼 준비해야 됩니다. 지금 카시오페아 아직 멀어요. 이렇게 나대는 거야? 어, 까비. 자기 개발도 판정 좋아서 너 잘못하면 따라가서 죽였다.
집중하.
아, 쇼피아 뭔데 나대고 있죠? 어? 나대지 마세요. 날립니다. 시야 뚫습니다. K를 잡으러 갔는데 이렇게 되면 살짝 그냥 좀 안 하는 게 나은데 지금 top에 두 명이라서 베인이 없이 한번 해볼까? 어차피 순서 얘네가 근데 좀 sitting이 안 돼 있어서 먹으면 될 것 같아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뒤지세요. 어디에 기교를 또 부리려고 하세요. 저 발자국 냄새를 끊임없이 맡고 있습니다. 일로 오세요. 궁 써야죠. 궁 못 쓰면 뒤져야죠.
흔들리지 말아요. 라스리안 온리.
얘부터 죽일게요 그냥.
적을 처치했습니다.
원딜 없이도 뭐 이길 수 있죠. 사실상 렉사이가 너무 잘 컸기 때문에 그냥 의미가 없어져 버리는 거거든요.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저희 귀여운 땅굴 괴물은 바로 땅굴 파서 포탑까지 부셔버려야 될 것 같아요. 시간 더 끌리고 싶진 않긴 하거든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죽여버리는 거야. 어쨌든 형님들 렉사이가 진짜 좀 형님들은 잘 렉사이를 못한다고 생각하셨겠지만 전 렉사이 못하는 머저리는 아닙니다. 좋았습니다.